엄마가 한국인, 아빠가 미국인, 부와 라도 쌍둥이의 티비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.
Hello, 라진지요 티비 미국 한국 혼혈.
쌍둥이입니다.
자, 오늘은 진짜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날 중에 몇 개입니다. 자, 여기서 내밀고 있는 이유가 아실 건가요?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에서 있죠. 백신을 원래 열여섯 살 이상부터 맞을 수 있던 백신을 이제 열두 살 이상으로 바꿨습니다. 네, 현재 우리 나이는 현재 만 십사 세, 곧 만 십오 세 됩니다.
그래.
네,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백신을 맞으러 가고 있어요. 그렇다면 이제 여기 우리가 오늘 맞을 수 있다는 여기 이런 티켓 같은 겁니다.
티켓.
이거 없으면 못 맞아요. 야, 너 쫄았지?
안 쫄았는데.
쫄았잖아.
안 쫄았는데.
쫄았잖아.
안 쫄랐다고 때린다.
쫄았잖아.
<laughs> 아니야.
쫄았잖아. 쫄았잖아.
하지 마요.
자, 이렇게 맞으러 왔습니다. 이렇게. 여기.
이제 마주왔는데 이렇게 프린스냐가 체육관이에요.
네, 그래서 이건 맞고 왔어요. 그, 그냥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진 않았고.
집에서 제 자세한 설명은 집에서 할게요.
집에서
십오 분 기다려야 돼요, 일단.
네, 그래서 이거 주사 맞은 지 십오 분 대기해야 돼가지고 십오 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여러분 갔다 왔습니다. 네, 여기 여기 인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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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증.
에이, 음.
이건 인증, 이건 인중. 자, 여기 가는데 느낌을 말합시다. 느낌. 집 마당이니까 벗을게요. 느낌 말해. 느낌.
일단은 좀 졸려, 일단.
말 좀 졸리고요.
졸리고 텐션이 좀 다운돼. 나 막 뛰고 싶은 마음이, 막 소리 지르고 싶은 마음이 아, 생기지가 않아.
자, 이게 붉은 깝니다. 자, 저작권은 직접 합니다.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
에이.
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해.
에이.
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? 네, 맞습니다. 요즘 코로나가 유행입니다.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죠. 그렇다면 구독과 네, 그렇다면 어, 나 느낌 좀 맞다.
알람 설정. 넌, 넌 느낀 점 안 말해?
저요? 어, 일단 저도 확실히 졸리고요. 어, 어, 좀 피곤합니다. 저는 피곤, 피곤 많이 찍혀. 난 저스틴 비버.
히히.
네, 그렇다면 전 지금 저스틴 비버 음악을 리타치 음악 들어야 되니까 전 이제 구독과 네, 부탁드립니다.
알람 설정.